할렐루야, 길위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이 힘이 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본문 스가랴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묻기에 내가 대답하였다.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봅니다. 등잔대 꼭대기에는 기름을 담은 그릇이 있고 그 그릇 가장자리에는 일곱 대동에 연결된 등잔 일곱 개가 놓여 있습니다. 등잔대 곁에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데 하나는 등잔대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등잔대 왼쪽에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일들이 있죠. 건강이나 재정이나 자녀나 관계 문제와 같은 것은 우리의 힘만으로는 되지 않죠. 아무리 애써도 풀리지 않고 도리어 점점 더 커져만 가는 문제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요즘 여러분은 이런 일 앞에 서 계시지 않으십니까? 성경은 이런 일을 큰 산이라고 부르죠. 스가랴 사 장을 보면요, 스룹바벨이 그런 큰 산 앞에 서 있죠. 그는 하나님이 맡기신 성전 건축이라는 사명을 받고 출발했지만 현실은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사람들은 흩어지고 재정은 부족하고 적들은 온갖 술수를 동원해서 방해하고 성전의 기초만 놓아놓고는 십육 년째 멈춰 있죠. 아마도 성전 자리는 풀과 이끼로 가득 차서 이곳이 정말 성전터인지 알아보기도 힘들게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런 데 있잖아요. 분명 하나님이 그 일을 하라고 하신 확신이 있는데 아무리 해도 길이 막히는 것 같을 때요. 그때 우리는 이게 정말 하나님 뜻이 맞나 싶고 이 정도면 정말 접어야 하나 싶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못 들었나라는 생각에 낙심이 오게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의 핵심은요, 사람의 힘이 닿지 않는 자리, 그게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리라는 겁니다. 사실 스룹바벨은 성전 건축 경험이 전혀 없는 총독이었죠. 재정도 약하고 기술도 인력도 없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스룹바벨아, 네가 그 큰 산을 보느냐? 그 산이 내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요, 아무리 높은 산이라도 평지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 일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말씀을 듣는 사람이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큰 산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 큰 산 앞에서 좌절하고 받은 사명을 잊어버리고 말죠. 그러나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큰 산을 볼 때 하나님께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기도로 하나님의 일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여러분, 이번에 저희가 거룩한 파도라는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사실 세상 관점이나 상황으로 보면 이 일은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요즘 세상에 새로운 교회를 개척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교회를 준비하다 보면요, 정말 사람도 없고 재정도 없고 준비할수록 몸과 마음이 지쳐가죠. 그러나 저희가 믿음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것은요, 이 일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부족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채우시리라고 믿고 기도하며 느리고 답답하지만 한 걸음씩 걸어나가고 있죠. 그리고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 시간을 통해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감사와 기쁨을 부어주시는 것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성령은 언제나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재정으로 채우지 못한 부분을 성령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채우시죠. 우리가 능력으로 감당하지 못한 일들을 성령은 환경을 바꾸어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죠. 바로 기도입니다. 성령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 때문이죠. 본문을 보면 두 감람나무가 나오죠. 그들은 기름 부은 두 사람, 즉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통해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셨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들은 능력이 있어서 쓰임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름을 부으셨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한 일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한두 사람의 능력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기름 부은 자를 통해 성령의 역사로 세워지죠. 지금 저희가 교회를 세우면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재정도 모자라지만 지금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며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세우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룹바벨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나 저희가 새로운 교회를 세우는 일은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시간이죠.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현실을 보지 않죠. 이 말은 현실을 외면하거나 부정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먼저 봅니다. 사람들이 산이 너무 크다고 말할 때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이 산을 평지로 만드신다고 고백하죠. 이 믿음이 새로운 교회를 세웁니다. 이 믿음이 새로운 공동체를 일으키죠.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여러분, 스룹바벨이 성전을 완성할 때 사람들은 놀랐죠. 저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지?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기초를 놓았은즉 그 손이 그 일을 마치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눈앞에 큰 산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큰 산도 평지로 바꾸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성령으로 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길위의 가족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렇게 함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의 힘으로 이 일을 이루소서. 그 큰 산아 내가 평지가 될지어다. 아멘. 예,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세워지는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새롭게 세워지는 거룩한 파도 교회를 위해 길위의 가족 여러분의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함께하는 기도를 통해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성전의 기초를 세우는 자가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